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배경 뭐예요? 왜 이렇게 힙해요, 여기?
어, 너무 예쁘죠?
어, 너무 이쁜데요?
어, 이거 초창기에 저희가 여기서 촬영했었잖아요.
<laughs> 그렇죠.
어, 너무 이뻤죠. 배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네.
아, 오늘은 제가 너무 특별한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와, 이 차량 아마 제가 보면 오 분 순삭되지 않을까 하는, 예, 그렇죠.
오 분 순삭.
배경 한번 쫙 보여주실래요? 너무 이쁘잖아요. 초록, 와우.
솔직히 여기 너무 좋아요, 저는.
저쪽에 보시면은 저희 축하 공연 해주러 오신, 어우, 저 기타리스트, 어우, <laughs> 계시고요.
<laughs> 안 보입니다.
아, 안 보여요?
<laughs> 네네, 안 보여요.
와. 자, 그러면 정말로 오늘 대단한 차량 가지고 나왔거든요.
네.
어, 한번 차량 보러 가시죠. 가죠!
They call me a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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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어우, 야외에 나왔는데 너무 상쾌한데요? 어, 햇빛이 너무 따, 따가워요, 따가워. 어. <laughs> 아, 우선은 저희가 이 맥스크루즈, 와우, 먼저 보여드릴까요? 쫙 보시면, 아, 이게 그냥 맥스크루즈가 아닙니다. 더뉴 맥스크루즈 풀옵션 차량입니다. 파이니스트 에디션이고요. 신차가가 사천오백만 원 살짝 넘어서거든요. 아, 오늘 저희가 엄청난 가격에 드릴 약속을 드립니다. 정말로 전국 최저가, 요 사양에서 제가 사양은 조금 조금씩 풀어 나갈 건데, 자, 보시면 이 차 앞모습 보시면은 여기 around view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레이더판도 들어갔습니다. 어, 엄청난 옵션이 숨겨져 있는 이 차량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정확하게 더뉴 맥스크루즈 파이니스트 에디션 모델의 차량이고요. 전면부 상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썬팅 상태 너무 좋아요. 뭐 돌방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어, 후드 상태도 어, 괜찮은데요. 하지만 조금의 붓터치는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어, 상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니쉬도 이렇게 해놓고요. 어, 전 차주님의 애정이 느껴집니다. 자, 보시면 라이트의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범퍼에도 어, 이게 더뉴 맥스크루즈가 이렇게 세로로, 예, 안개등이 들어갔죠. 어우, 멋지고요. 자, 보시면 그릴부터 해가지고 어, 깨끗합니다. 깨끗해. 하지만 뭐 생활의 흔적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차 상태 너무 따봉인데요. 따봉. <laughs> 자, 그러면 운전석 쪽 가가지고 또 어떤 어, 도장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운전석 쪽 측면에 왔고요. 아, 제 트레이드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 어, 너무 아쉽게 트레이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아, 좀 아쉽습니다. 이거는 조금 운행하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쪽에 맡겨주시면 좀 저렴한 가격에 교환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 휠 상태는 아, 깨끗하나 뭐 약간의 흔적들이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있고요. 주차 기스 있습니다. 이거 사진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도장 상태 한번 봐드릴게요. 도장 상태는 오, 양호해요. 양호해. 깨끗해. 와우. 깨끗한데, 어우, 제, 제 손에 기름이 묻어 지금. <laughs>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문콕이나 이런 부분들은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문콕 방지를 해 놓으셨어요. 전차주님이 해 놓으셨고, 큰 문콕이나 이런 부분들은 없고요. 그냥 뭐 생활기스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도장 상태 너무 훌륭한데요. 사이드 미러도 어우, 크게 뭐 기스 나거나 이런 부분 없이 조금 여기 약간 약간 어 진짜 요만큼 기스가 있습니다. <laughs> 자, 보시면 around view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쪽에도 사이드 미러에도 이렇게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 차량 좀 양파 같은 차량이에요. 아, 너무 옵션이 너무 많아요. 자, 그러면 후면부, 아, 어, 자, 자, 또, 또 자랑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또 하다가 까먹었네요. 여기 뒤쪽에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말씀드릴게요. 뒤쪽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휠 상태도 생활의 기스는 있다. 약간 여기는 기스가 좀 많이 있네요. 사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양파 같은 차량 또 뒤쪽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킹카. 자, 이 더뉴 맥스크루즈, 어우, 후면부에 왔는데요. 어우, 도장 상태 깨끗해요. 어우, 너무 깨끗하고요. 뭐, 자, 보시면, 어우, 이 차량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와우, 너무 멋지죠? 그 다음에, 어우, 여기 보시면 살짝 여기 들어간 부분은 살짝 있습니다. 이거 사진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거 사진으로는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건 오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보시는 게 <laughs> 맞으실 것 같아요. 자, 보시면 맥스크루즈, 어, 아, 이 차량 너무 멋지지 않아요? 딱 보시면 리어 램프 쪽도 어우, 뭐 기스 나거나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딱 이렇게 고급차다 보니까 크롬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죠. 어우, 너무 차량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 차량 또, 자, 트렁크 공간 보여드려 봐야 되겠죠. 자, 오토 파워 트렁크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음 없이 잘 열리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딱 실내 보시면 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와 보실래요? 실내. 짜자자잔, 짜자자잔. 자, 보시면, 아, 실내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 또 깜짝 놀라실 게 뭐냐면 육 인승 차량입니다. 육 인승 차량. 맥스크루즈 중에서 파이니스트 에디션 중에 제가 단언컨대 얘는 아마 한 대일 것 같아요. 정말로 육 인승, 육 인승 차량들이 별로 없어요. 아, 육 인승 차량에다가 그 다음에 파이니스트 에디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삼 열에도 공조장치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왔으니까 또 말씀드릴 게 뭐냐면 산타페보다 얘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길어요. 그렇다 보니까 삼 열도 어, 그래도 탑승했을 때 괜찮아요. 공간감이. 그래서 이제 한 여섯 명이서 여행을 가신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자, 삼 열 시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브라운 시트가 딱 들어갔죠. 고급스럽게. 어, 시트 상태도 좋고, 한번 여기 아, 이게 역광이 걸려가지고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공간감이 그래도 앉을만 하잖아요. 이 정도면은 조금 우리 애기들 딱 태우고 놀러 갈 때 딱 좋은 것 같아요. 아우, 너무 따봉인데요. 이거 육 인승 차량 진짜 구하기 힘들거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딱 오시면 또 보시면 제이비엘 딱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갔고요. 이것도 추가 옵션이 들어간 거예요. 아, 얘는 진짜 완전 완풀이에요. 완풀. 진짜 어떤 버튼 하나 빠진 게 없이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상태도 너무 양호합니다, 지금. 아, 너무 따봉입니다, 따봉. 와. 자, 그러면 자, 트렁크 닫고, 자, 보조석 쪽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어우, 킹카. 자, 이제 보조석 쪽 측면에 왔고요. 자, 보시면 도장 상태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어, 깨끗해요. 도장 상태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어, 이쪽 보시면, 어, 크게 뭐 사이드 미러도 크게 파손되거나 기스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이쪽은 거의 완벽해요. 문콕도 안 보이고요. 어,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휠 상태는 제가 사진 첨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양쪽에 조금 조금씩 기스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진 첨부해서 이 부분 감안하셔가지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오면은 또 하는 거 있죠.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려 볼게요. 자, 보시면 쭉, 쭉, 쭉. 아, 보시면 아, 이 차량 좀 무사고는 맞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운전석 휀다와 보조석 휀다가 단순 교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뭐 이 부분 운행하시는데 지장 있는 부분은 아니시니까요. 뭐 그렇다고 해서 단차가 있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두 번째 장 또 중요하잖아요. 사람으로 따지면 건강기록부 같은 거고요. 두 번째 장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쭉 보시면 어우, 이게 뭐지? 어우, 올려 올려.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너무 깨끗한 차량이에요. 아, 제가 그러고 보니까 주행거리를 말씀 안 드렸네. 이 차량 주행거리가 칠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됐습니다. 아우, 아주 뭐 짱짱하죠. 현역입니다, 현역. 자, 이 차량 안에 들어가면 옵션이 너무 풍부해요. 옵션 할 시간도 부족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실내에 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실내 옵션 한번 보러 가실게요. 가시죠. 어, 지금 더뉴 맥스크루즈 어, 뒷열에 이렇게 탁 탑승을 했는데요. 어, 실내 너무 이쁜데요. 지금 보시면 어, 이거, 이거 먼저 보여줘야 될 것 같아. 딱 천장을 보면 여기 야외잖아요. 딱 보면 하늘도 너무 이쁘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브라운 시트에 딱 독립식이라서 또 애기들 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또 싸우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독립식으로 돼 있으면 잘 안 싸워요. 야, 그, 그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어, 차 상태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뭐 이렇게 엘이디로 딱 이렇게 또 해놓고, 야, 상태 good입니다 진짜. 그리고 또 어우, 아시죠? 여기 딱 보시면은 이렇게 뒷열에도 커튼이, 수동 커튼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는 어, 브라운 시트에 너무 이쁘지만 약간의 생활의 흔적은 보여진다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느껴집니다. 하지만 상태는 너무 좋다. 그리고 전차주의 애정이 느껴지는 게 뭐냐면 매트를 두 개를 깔아놨어요. 이렇게 바닥 매트 깔아놓고 그 위에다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다 해놓은 게 애정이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앞열에 가서 진짜 옵션, 어떤 옵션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진짜 옵션 설명할 거 생각하니까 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자, 보시면 야, 저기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일 단, 이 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번 동작 상태 보여드려 볼게요. 이음 없이 잘 내려가, 잘 접히고 펴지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후측방 경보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 여기 보시면은 윈도우 버튼, 어우, 다 오토 윈도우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일 열, 이 열 이렇게 어우, 이음 없이 잘 내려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뒷열도 보여드려 볼게요. 뒷열도 예, 이음 없이 원터치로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아, 옵션이 너무 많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당연하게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 한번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생활의 흔적은 보여지고 있지만 어, 얘도 그랜저랑 똑같은 가죽, 어, 너무 좋은 가죽 썼는데요. 자, 생활의 흔적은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이쪽 꽉 차 있죠. 버튼이 어디 빈 공간이 없습니다. 아, 자, 설명 들어가 볼게요. 차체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경사로 밀림 방지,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나이, 나이트 밝기 조절하고, 여기는 사륜구동 어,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Auto and stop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 버튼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어, 얘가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실내에 타서 실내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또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가시죠. 어, 너무 많은데 옵션이? 자, 이제 어, 탑승하기 전에 보조석 한번 시트 상태 말씀드려 볼게요. 어, 시트 상태는 어, 양호한 편이고요. 생활의 흔적은 느껴져, 느껴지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딱 맥스크루즈라는 레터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보조석까지 전동 시트 딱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보세요. 너무 더, 너무 덥죠? 야, 그래서 <laughs> 빨리 들어오세요. 제가 통풍 시트 딱 켜드릴게요. 통풍 시트. 어, 고생하는데. 자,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먼저 계기판 모터 딱 보여주세요. 정확하게 주행거리가 칠만 구천칠십 킬로미터 딱 저 가운데에는 클러스터가 딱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 올라오시면 여기 오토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보, 보시면 이쪽으로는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스마트 센스가 들어가 있는, 자, 어, 얘가 이제 또 전방 추돌 경보음이 울리고요. 차선 이탈, 어, 영리한 또 이게 또 안전사항이잖아요. 요즘에 그 고객님들의 니즈가 이런 스마트 센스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를 엄청 따지세요. 왜냐면은 장시간 운행을 하다 보면은 또 아시잖아요. 깜빡깜빡 졸, 졸 수도 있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 그걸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이 스마트 센스가 들어있는 차를 너무나 찾으세요. 그래서 요거는 너무 좋은 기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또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자, 오, 이거 블루링크가 되는 거네요. 블루링크 가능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자, 밑에 보시면은 어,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어우, 요게 팔십팔만 원짜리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아, 풀옵션은 이런 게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죠. 자, 보시면 그 다음에 밑으로 보시면 내비게이션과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 내려오시면 이 구, 자, 시거잭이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와 억스 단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수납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기어 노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자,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동승석 열선, 동승석 열선 시트. 아, 말도 꼬여요. 너무 옵션이 많아가지고. 자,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버튼이고요. 아우, 또 여기 보시면 자동 주차 또 가능합니다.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어우, 여기 이 구 컵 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키는, 예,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한번 파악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armrest 공간. 자, 보시면, 어우, 깨끗하게, 너무 깨끗하게 잘 써주셨는데요. 어우, 야, 이거 옵션이 너무 많다. 여기 <laughs> 또 위쪽에 보시면 또 이 차의 하이라이트죠. 파노라마 선루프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이음 없이 잘 열리, 어, 눈이 너무 부신데요? <laughs> 자, 이음 없이 잘 열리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보시면, 네, 이렇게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캠핑이나 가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딱 뒤에 평탄화 작업하고 딱 누워가지고 하늘을 보는 거죠. 너무 따봉입니다. 따봉. 진짜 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는 트렁크를 조작하고 오토 파워 트렁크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차량 옵션 너무 많지 않아요? 진짜 이 차는, 아, 제가 볼 때는 가격을 정말 전국 최저가로 드릴 거거든요. 빨리 가서 어떤 가격에 드렸는지 한번 유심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시죠. 어, 가격 정말 싸게 드려야지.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간단하게만 스펙 설명을 드릴게요. 이천십육 년식 더뉴 맥스크루즈 파이니스트 에디션 사륜구동의 흰색 바디에 파선을 품고 있는 정말 매력적인 이 차량, 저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 천구백칠십구만 원에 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격 너무 멋있죠? 아, 정말 이 가격 정말 접하기 힘든 가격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지 한번 엔카 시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엔카 시세 뿅! 자, 한번 올려볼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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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평균 시세가 이천만 원을 무조건 넘어갑니다. 이천만 원. 뭐 비싼 차들은 이천육백만 원짜리도 있고요. 이천사백만 원짜리도 있고요. 이천이백만 원짜리도 있고요. 현재 이 차량 이천이백만 원에 판매를 하던 차량인데 저희 킹카에서 저희 친구가 의뢰를 했어요. 이 차량 좀 팔아달라고. <laughs> 근데 이 맥스크루즈 육 인승 차량이 너무 없는 차량이거든요. 귀한 차량이에요. 이게 홍보가 잘 안 돼서 그렇지, 진짜 홍보만 되면 오 분 순삭입니다. 오 분 순삭. 아, 정말 멋진 차량이고요. 이 차량 잡아가시면 땡 잡는 겁니다. 땡. 따봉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무조건 구매하세요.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끝나는 게 아니죠. 빡! 소원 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어우.